안녕하세요, 다둥이차 이범입니다. 금일 소개해드릴 차량은요, 2016년식 올뉴 K7 3.3 노블레스 스페셜입니다. 아, 노블레스 스페셜. 이 옵션 등급만큼이나, 이 진짜 옵션 등급이 아니라 등급만큼이나 풍부한 옵션을 진짜 자랑하고 있는데요. 아, 그건 조금 이따 알려드리고 외부부터 한번 살펴볼게요. 아, 이 범퍼 이 사발 요거 예쁘죠? 안개등 잘 빠졌습니다, 진짜. 본네트도 깨끗하고요. 범퍼 센서, 타이어도 살아있고 휠도 깨끗합니다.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. 왼쪽 휀다, 사이드 미러, 왼쪽 문짝, 뒷문짝, 뒤 휀다 굉장히 깨끗합니다. 뒤에 타이어는 더 많이 살아있어요. 휠도 깨끗한데 살짝 까져있는 모습이고요. 자, 뒤에 트렁크, 뒷 범퍼, 오른쪽 뒤 휀다, 오른쪽 뒷문, 앞문, 사이드 미러까지. 아, 위 사각지대 뭐 센서도 있네. 사각지대. 앞에 휀다까지. 역시 완전 무사고 차량이다. 뭐 흠잡을 게 없었습니다. 휠 조금 까져 있던 거, 뭐 그런 거는 애교로 좀 봐주셨으면 좋겠고요. 내부에 어떤 옵션이 있는지 한번 보시죠. 메모리 시트가 달려 있을 겁니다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 퀄팅 시트라고 하죠. 이거 이렇게 좀 뭐라 그래야 돼, 이거 좀 이렇게 버킷 시트, 요거 이렇게 모양이 이제 퀄팅 시트라고 하는데 관리가 잘 됐고요. 여기 메모리 시트 달려 있습니다. 메모리 시트 있고, 그다음 자율주행이네요. 여기 자율주행. 그 다음에 사각지대 센서도 있고, 버튼 시동. 자, 이쪽부터 소개해 볼까요? 저기 보이세요? 기아 보이시나요? 저 뭐 글자 막 이렇게 보이죠? 조그맣게. 예, 저기 헤드업 디스플레이어도 있습니다. 자, 키로수가 굉장히 짧죠? 86,671km. 자, 순정 내비게이션과, 자, 노블레스 스페셜이니까 around view가 있겠죠. Around view, 전방 후방 카메라 다 잘 되고요. 룸미러 하이패스, 2채널 블랙박스, 풀 오토 에어컨. 이쪽에죠. 와, 여기가 꽃이네. 뭐 열선, 통풍, 전자 파킹, 오토 홀드, 커튼, 핸들 열선 이쪽에 다 달려있네요. 오토 홀드도 다 달려있고. 아, 시트가 좀 특이하다 진짜. 퀄팅 시트 이거 되게 편할 것 같아요. 여기 어깨 여기 잡아주고 허리도 잡아주고. 이거 보세요. 우드로 이렇게 정말 잘 디자인이 정말 이쁘지 않습니까? 이렇게 우드로. 아, 정말 깨끗합니다.
뒤에도 이제 그랜저 못지않게 굉장히 넓은 공간을 자랑하죠. 네. 시트도 이렇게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입니다. 뒷자리 열선도 있네요. 뒷자리 열선도 있고 차창도 있고. 자, 파워 트렁크 노블레스 스페셜이니까 파워 트렁크 있겠죠? 아, 나 파워 트렁크에 이렇게 약하지. 자, 파워 트렁크 이렇게 달려있고요. 아, 뒤에 공간 굉장히 넓습니다. 자, 이렇게 내부 외부 다 살펴봤는데요. 2016년식인데 이렇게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습니다. 옵션도 굉장히 풍부하고요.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다 달려있는 이 차량을 제가 2150만원에 드리고 있으니까요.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